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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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안녕 친구들, 뚝딱이가 왔어요. 얘들아, 우리 캠핑 가자, 캠핑. 우리 모두 다 같이 캠핑을 떠날 준비를 해보자고. 우와, 집이잖아. 역시 캠핑엔 잠을 잘 수 있는 집이 필요하지. 어디서든 접고 펼칠 수 있는 움직이는 집, 텐트. 그런데 이건 뭔가 아주 아주 옛날에 썼던 텐트인가 봐. 우리가 캠핑할 때 쓰는 텐트랑은 좀 모양이 다른 것 같은데? 세모! 세모, 세모! 맞아! 꽃갈 모양처럼 세모처럼 생겼다. 그런데 이 텐트에는 누가 살았을까? 엄청 큰 곰이 살았나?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은 엄청 조그만 토끼가 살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집처럼 생긴 텐트인 거니까 아마 사람들이 살았을 것 같아. 이런 텐트에 사는 사람들을 인디언이라고 한대. 그런데 왜 인디언들은 이런 텐트에서 살게 됐을까? 아파트나 우리 주택 같은 이런 집들이 없었을까? 만약 너희들도 이 인디언들처럼 텐트에 살게 된다면 어떤 텐트에 살고 싶어? 좋아, 그럼 우리 모두가 다 인디언이 돼서 인디언 마을을 한번 만들어보자. 나와라, 뚝딱! 짜잔! 이게 바로 그 인디언들이 썼던 머리띠야, 머리띠! 그런데 잘 보니까 깃털 모양이 엄청 많아. 여기 이렇게 삐죽삐죽삐죽삐죽 선들이 있는 것도 있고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동그라미, 또 모양들이 이렇게 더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어. 이렇게 여러 가지의 깃털은 인디언들한테 명예를 뜻한대. 아주 아주 씩씩하고 용감한 사람들이라는 거지. 우리도 이 깃털들로 깃털 머리띠를 만들어서 씩씩하고 용감한 인디언이 한번 되어보자. 먼저 이 세모 스티커로 여기 머리띠의 밑부분을 꾸며줄 거야.
잘 보니까 이 모양과 스티커의 모양이 크기가 똑같은 것 같아. 이 크기의 모양에 맞춰서 한번 잘 붙여줘보자. 슝. 빰빰빰빰빰. 세모! 뾰족뾰족 세모!
이렇게 다 꾸며주고 나서도 스티커가 남으니까 다른 데서도 더 쓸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줘. 이제 색연필로 싹싹싹싹싹 아주 아주 멋지고 화려한 깃털을 만들어줄 거야. 생각해보니까 나는 앵무새의 그 화려하고 예쁜 깃털이 <laughs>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화려해 보였던 것 같아. 나도 앵무새 깃털처럼 알록달록한 깃털들을 만들어줘야지.
알록달록 무지개 같은 예쁜 깃털을 만들자. 꼭 이렇게 색깔을 다 안 칠해도 하얀 부분을 그대로 냅두는 것도 예쁜 것 같아.
자, 이렇게 머리띠 깃털을 다 색칠해줬다면 이렇게 요 깃털도 앞, 뒤로 있으니까 잘 예쁘게 색칠해주면 좋겠지?
깃털도 예쁘게 색칠을 합시다. 연두 색깔로 마지막 슝슝.
따단따단 완성! 어때? 나는 깃털마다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담아놨어. 여기는 알록달록하니까 알록달록 여러 가지 목소리로 노래를 잘 부를 거야. 또 이거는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기. 또 이거는 나 밥 잘 먹을 거라고 이렇게 약속하는 거지. 너희들도 한번 깃털마다 나만의 소망, 나만의 소원을 한번 담아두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더 멋지고 의미 있는 깃털이 완성될 거야. 역시 메이커는 생각부터 다르다니까. 이제 이 깃털들을
똑똑똑똑 떼줘. 똑똑똑똑 떼준 다음에 떼어줘, 떼어줘, 야, 야.
이렇게 깃털줄을 떼준 다음에 끈을 이용해서 뿅뿅 달아줄 거야. 먼저 깃털을 두 개만 선택을 해야 돼. 나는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 두 개를 한번 해볼게. 이 깃털들 여기에 구멍이 있어. 이 구멍에 이 티끈을 슝 하고 톡 하고 껴주는 거지. 슝.
뿅 하면은 짱짱짱짱 이렇게 달라붙는 거 보이지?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이 머리띠에 있는 구멍에다가 쏙 하고 넣어주는 거지. 야! 이렇게 하면은 짠! 한쪽 완성! 나머지 한쪽도 고고고! 짜잔! 진짜 인디언 머리띠 같지? 뚝딱이만의 멋진 인디언 머리띠 완성! 자, 이렇게 머리띠를 쓰고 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 아! 어때? 진짜 인디언 같지 않아? 자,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우리가 이렇게 직접 인디언이 되었으니까 이제 인디언이 살았던 집! 바로 인디언 텐트를 만들어줘야 되겠지? 짠! 이게 바로 인디언 텐트야. 엄청 크지? 이거는 선생님들 거라고. 인디언 텐트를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 QR코드를 참고해주세요. 자, 만드는 방법을 참고해서 인디언 텐트를 만들었다면 우리 이제 아까 색칠해줬던 깃털 장식의 남은 깃털들, 그것들을 텐트 여기저기에 붙여가지고 꾸며주는 거야. 아, 물론 다른 그리기 도구나 꾸미기를 이용해서 예쁘게 꾸며줘도 돼. 그런 다음 인디언이 되어서 아우 하고 춤도 추고 또 악기도 연주하면서 재밌게 놀아보는 거지. 우리 집에서는 큰 천이나 이불 또 상자를 이용해서 우리 가족만의 아주 아주 멋진 인디언 텐트를 만들어줘도 재밌을 것 같아. 엄마 인디언, 아빠 인디언, 뚝딱이 인디언, 아주 아주 개구쟁이인 인디언 가족이 탄생할 것 같아. 멋진 인디언이 된 모습, 그리고 너희들이 만든 아주 아주 화려한 인디언 텐트 사진을 찰칵 찍어서 뚝딱이한테 보여줘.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면 뚝딱이가 너희들의 작품을 모두 모아서 공유해줄게. 이렇게 친구들이랑 또 가족들이랑 함께 멋진 작품을 만들어보니까 어때? 함께하니까 더 아름답고 멋진 작품이 만들어졌던 것 같아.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안녕.
뚝딱! 잠깐! 자, 뚝딱이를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